자 영어 리스닝에서는 우리나라에서 거의 99%가 연음 발음을 가르칩니다. 그러나 이것은 가짜예요. 그래서 정확한 발음이 무엇인지를 알고 그리고 자신 있게 표현하는 게 정답입니다. 그리고 나서 우리가 연음이나 대충 말하는 거 그런 것들을 듣다 보면 알게 됩니다. 굳이 배울 필요는 없습니다. 제가 말하고 싶은 게 바로 이거예요. 여러분도 대충 말한다고 했죠? 안녕하세요를 이렇게 안 하고, 안녕하세요라고 합니다. 우리도. 그렇다고 해서 우리가 외국인에게 안녕하세요를 가르치진 않죠. 그렇게 들린다 하더라도, 이렇게 하면 안 되는 것처럼, 영어도 마찬 거예요. going to를 gone 하러 간다든지, trying to를 try 나 d 하러 간다든지, 이런 거는 배우지 않고, 물론 그들이 사용하기 때문에, 에, 자연스럽게 할수 있는 거기 때문에, 배울 필요 없습니다. 자, 그러면 제가 우선, 어, 정확히 발음하는 거 들려주기 전에 트라이너에 관한 얘기를 좀 해보도록 하죠. 자, 이분은 아이디가 p a 로 l a s f 를 쓰는 분인데요, 원어민입니다. 물론 미국인이고요. 자, 그분이 이런 말합니다. 트라이너는 단어가 아니다. 이것은 나쁜 잉글리시라는 거죠. Bad English. 영어 를 못하는 거예요. Trying to를 말하는 건데 많은 네이티브들이 그렇게 소리를 냅니다 실제 그래요. 그들은 영어를 할때 그래요. 왜냐면 그들이 매우 캐주얼하고 그리고 attention 중요한 포인트죠. 그 단어의 발음에 신경 쓰지 않는 거예요. 매우 흔히 English spoken 하는데 아프리카 아프라 아메리카 영 people 다시 말하면 아프리카의 그니까 흑인 그 젊은 친구들이 그렇게 발음한다는 거죠. 트라이라는식은 아, 그렇게 쓰는 경우도 있나 봐요. 많이 쓴다면은. 그러나 그것은 옳지 못하고, 에, 영어를 배우는 사람으로서 당신은 하지 말아야 됩니다. 이게 포인트에요. 영어를 배우는 사람으로서 당신은 그런 종류의 영어를 하면 안 됩니다. 당신이 외국인처럼 보이고 싶지 않거나 배우지 못한 사람처럼 보이고 싶지 않다면 그렇게 쓰면 안 됩니다. 일부 네이티브 아메리칸들은 젊은이들이 그런 식으로 글자로도 메시지를 보내긴 하는데 그러면 그들은 둘 중에 하나인 거죠 배우지 못했거나 에, 그렇게 트라이 나고 사운드를 좀 멋지게 하려고 하는 의도라는 거죠 좀 그럴싸하게 말도 우리가 대충 말하잖아요 안녕하세요 이렇게 안녕하세요 이 것을 안녕하세요 뭐 이런다든지 뭐 이렇게 뭔가 하는 거라 볼수 있다는 거죠 배워 굳이 우리가 배우지 못한 사람 사람처럼 보일 필요가 뭐가 있겠습니까 자 그러면 정확하게 배운 사람. 어떻게 하는지 들어보도록 할까요? 세계 경제 포럼에 나오는 이 호스트의 발음을 들어시면서 여러분 이게 정답이는걸꼭 기억해 두시기 바라요 우리나라에서 가르치는 영어 강사들은 에, 이상한 사람들이에요. 들어보시죠. So, thank you for joining us. It is a great day for the s for you all our awardees. Today they will present their amazing work and they will share their experience, their impact, their challenges as well and their success stories. And dear awardees, as a board member of the Schwab Foundation, I would like to express my gratitude and as well as my respect for what you Doing. Your action makes the difference for a more inclusive society, for a more equitable society, and for a more sustainable world. What you do deserves visibility, attention, multiplication, and for this reason, exactly with this goal, the Schwab Foundation gives a, pl a platform for social innovation and for social entrepreneurship. And we are all 자 발음 어떻습니까? 정확하죠. 이분이 원어민이든 아니 중요하잖아요. 영어는 이렇게 배우는 겁니다. 자 같이 해석해 보도록 하죠. So thank you for joining us. 와줘서 고맙다는 얘기죠. It is a great great day. 굉장히 예, 아주 그러한 날이라는 얘기죠. 시합 파운데이션의 아주 훌륭한 날입니다. of course blown especially for you all 여러분 모두에게 그리고 우리 아우디스 수상자들에게 today 오늘은 그런다는 얘기죠. 같이 한번 들어보면서죠. So thank you for joining us. It is a great day for the Schwab Foundation and of course especially for you all our awardees. Today they will present their amazing work. 자, 그들은 아우디스리죠. 수상자들은 그들의 어메이징한 일을 보여줄 작업적을 보여줄 겁니다. 그리고 그들은 So thank you. Amazing work and they will share their experience. 자, 그리고 그들은 share their experience. 그들의 경험을 공유해 줄 겁니다. Their impact, their challenges as well. 자, 그리고 그들은 그들의 임팩트 발 그들의 챌린지 게다가 이런 것도 보여줄 겁니다. 그들의 영향, 그들의 어떤 도전들 그리고 그들의 성공 이야기들. And 자, 그래서 dear 친애하는 수상자들에게 board member. 원욘 멤버로서 슈압 파운데이션 멤버로서 나는 i would like to express my gratitude 나의 고마움을 표현하고 싶습니다. 그리고 덧붙여서 my respect 나의 존경에 덧붙여서 for what you are doing your action makes the difference for a more inclusive society for a more equitable society 자, 그냥 해석해 나갈게요. 자 그리고 for your doing 당신이 해왔던 것에 대해서 나의 존중도 덧붙여서 하겠습니다. Your action 당신의 행위는 make difference 차이를 만들어냈어요. 좀더 inclusive society 좀더 포용적 사회를 위한 변화를 만들어냈고, more equitable society 좀더 평등한 그러 사회를 위해서 차이를 만들어냈고. for a sustainable world. 좀더 지속 가능한 세상을 위한 영향을 미쳤습니다. What you do. 당신이 했던 것은 desirable visibility. 뭘 받을 자격이 있다요? 사람들이 볼 가시성이란 말은 누구나 볼수 있는 봐야 하는 뭐 그런 거예요. 보여 줄 그런 자격이 있고 관심을 받을 자격이 있으며 multiplication. 그것이 퍼져나가 증식이란 얘기거든요. 퍼져나갈 그런 어, 자격이 있습니다. for this reason. 이러한 이유로 exactly 정확하게 this go 이런 목표를 가지고 shea foundation은 플랫폼을 만들어 줬던 거죠. 소셜 이노베이션, 사회 혁신과 소셜 엔터프러너쉽 바로 기업가를 위한, 사회 기업을 위한 플랫폼을 마련해 주고 있다. 주고 있습니다. 라고 하면서 끝나는 내용인데요. 자, 이걸 들으시면서 여러분들이 느끼셔야 해요. 우리나라에서 고잉을 고어하라고 가르치면서 이게 원어민이라고 가르치는 것은 맞는 말은 맞는 말이죠. 원어민 중에 일부 그런 분들이 있고 절대 사용하지 않는 분도 있고 그럼 이것이 원어민들다 그렇다고 말하는 건 아닌 거죠. 제가 없다는 건 아니에요. 분명 있습니다. 그러나 배울 굳이, 굳이 배울 필요는 없다는 거예요. I'm going to 하면 충분히 알아들을 수 있는 우리가 사투리를 배우진 않잖아요. 가르치진 않잖아요. 그렇지 않습니까? 젊은 아이들이 대충 말하는 거 가르치진 않죠. 정확한 발음을 가르치고 정확하게 듣는 연습한 다음에 그들의 꼬부랑 다시 말하면 대충 말하는 것은 상황을 통해서 여러분들이 자연스럽게 중요한 포인트는 그거예요. 자연스럽게죠. 설마 여러분들 친구들에게 그런 데를 근대라고 해놓고 야 근대라고 했을 때 그런 데를 근대라고 발음했다고. 잠시만 근대가 뭐야라고 물어보진 않잖아요. 왜 그렇죠? 전후 맥락이 중요한 거거든요. 맥락상 이거는 그런 대구나 근대를 그런 대로 바라본 거구나라고 알수 있기 때문에 안 물어봐요. 그렇죠? 그렇다고 해서 우리가 외국인한테 근대라고 가르치진 않잖아요. 여러분 지금 근대를 가르치고 있는 거예요. 정확한 표현 지금 이분이 하는 표현처럼 정확한 표현을 하는 게 정답입니다. 우선이에요 그 다음에 차후에 할 거를 아왜 기초라고 해놓고 영어를 전혀 못하는 분들에게 이상한 거 가르쳐 주고 있는 거거든요 슬랭어를 그게 정상입니까 정상 아니에요 여러분들에게 존맛탱 이러고 다니면서 배운다면 얼마나 웃기겠어요 외국인들이 그런 거라고 생각하시고 좀 과장되게 표현했지만 trying to를 try나 뭐 going to를 go나 하면서 원어민의 발음이라고 이게 정답인 것처럼 가르치는 강사들이 굉장히 문제가 있다. 정확한 발음을 배우시기 바랍니다. 여린필한 건 그런 발음이 아니에요. 정확한 발음입니다.